오늘은 공포감염 2 리뷰다. 일단 시작에 화살이 없는 것 빼곤 그냥 감염 같다. 일단 시간을 기다려보자. 5, 4, 3, 2, 1. 그러면 은신 기능이 생기는데 일단 인간의 시야를 보면은 엄청 사각지대가 보인다. 좀비 시야와 다르게 이 모드는 사각지대를 보면서 맵을 이동해야 된다. 브금이 참 웅장하다. 인간은 이 시야를 보면서 생존을 하면 되는 거고, 은신 기능을 통해서 생존을 하면 되는 것 같다. 잡히면 손이 뜬다. 좀비 기능은 살금살금, 우리의 국밥 체육복이 있다. 일단 살금살금은 좀비가 보라색이 되면서 저 좀비가 나오는 뭐라고 해야 되냐, 저걸 이모션? 약간의 저거 이상한 나오는 걸 방지를 할 수 있다. 체육복은 누구나 알듯 유저 위치를 알려주는 기능이다. 스릴은 있으니 한 번쯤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한다. 이상 끝.